제팔 장. 이 많은 일들이 있고 난 후 나사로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어떤 남자가 병들었는데 그 남자는 마리아와 마리아의 자매 마르다의 마을인 베다니 출신이다. 이 마리아는 엠마누야 머리에 향유를 붓고 그의 두 발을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닦던 자였다. 마리아의 오라비인 나사로가 병들었다. 이 두 자매가 엠마누야에게 사람을 보내어 말을 전하였다. 랍비여, 랍비가 사랑하는 자가 병들었소. 엠마누야가 이 말을 듣고 그를 따르는 그의 형제들에게 말하였다. 나사로가 병들었으나 그 병은 사망에 이르는 것이 아니다. 오직 야웨의 왕국에 있는 거룩한 나의 아버지 야웨의 영광을 나타내기 위함이다. 이로써 야웨의 왕국에 있는 거룩한 아버지 야웨의 아들이 나사로의 병을 통하여 영광을 받기 위함이다. 엠마누야는 마르다와 마리아와 나사로를 진심으로 사랑하였다. 엠마누야는 그가 사랑하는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것을 들었으나 엠마누야가 머물렀던 요르단 너머에 이틀을 계속 더 거하였다. 이틀 뒤에 엠마누야가 그를 따르는 형제들에게 또 말하였다. 우리가 유대로 다시 들어가자. 그의 말을 들은 형제들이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랍비여, 최근 들어 히브리인들이 랍비를 돌로 쳐서 죽이려고 하는데 랍비는 어찌 다시 유대로 가려고 하오? 형제들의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다시 말하였다. 낮에는 열두 시간이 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낮에 걸어다니면 그는 걸려 넘어지지 않는다. 이는 야웨의 왕국에 있는 거룩한 나의 아버지가 세상에 보낸 빛을 보기 때문이다. 만일 어떤 사람이 야웨의 왕국에 있는 거룩한 나의 아버지 야웨가 빛이 없는 세상의 어두운 밤에 걸어 다니면 그는 걸려 넘어진다. 세상에는 나의 아버지 야웨가 보낸 빛이 없기 때문이다. 엠마누야가 이 모든 말을 한 뒤에 그의 형제들에게 말하였다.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다. 내가 그를 잠에서 깨우기 위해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친구 나사로에게 간다. 이 말을 들은 형제들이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랍비여, 만일 랍비가 말한 나사로가 잠들어 있다면 그가 나을 것이오. 엠마누야는 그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나사로의 죽음에 관하여 말한 것이었다. 그러나 형제들은 엠마누야의 말을 들었을 때 나사로가 잠을 자고 있다고 생각하였다.
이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다시 말하였다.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나사로는 죽었다. 엠마누야가 또 말하였다. 내가 지금 나와 함께 있는 너희를 위하여 내가 나사로와 함께 있지 않은 것을 기뻐한다. 이는 지금 이 시간 나와 함께 있는 너희로 하여금 내가 야웨의 왕국에 있는 거룩한 나의 아버지 야웨의 아들임을 믿게 하려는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나사로에게 간다. 그의 말을 들은 디두무스라고 불리는 도마가 자신의 동료들에게 말하였다. 우리도 가서 엠마누야와 함께 나사로와 그들의 가족들과 잠을 청하자. 엠마누야가 그곳에 도착하였다. 그가 사랑하는 나사로가 무덤 안에 놓인 지 이미 나흘이 된 것을 엠마누야는 이미 알았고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엠마누야가 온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약 십오 스타디온가량 떨어져 있었다. 히브리인들 중 많은 자들이 마르다와 마리아의 오라비인 나사로에 관하여 이들을 위로하려고 그들에게 왔다. 마르다는 엠마누야가 왔다는 것을 듣자 바로 엠마누야에게 가서 그를 맞이하였다. 그러나 마리아는 집에 앉아 계속 슬퍼하였다. 마르다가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주여, 만일 주가 이곳에 있었다면 나의 오라비 나사로는 죽지 않았을 것이요. 지금이라도 이곳에서 야웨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면 야웨가 당신이 구하는 것을 행할 것을 내가 알고 있소. 엠마누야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르다에게 말하였다. 내 오라비 나사로가 야웨의 왕국에 있는 거룩한 나의 아버지 야웨의 영광 속에서 일어날 것이다. 엠마누야가 마르다에게 다시 말하였다. 나는 죽을 것이나 삼 일째 반드시 일어날 것이요. 또 생명이다. 나를 믿는 자는 비록 그가 그의 선조들에게 돌아갈지라도 영생할 것이다. 영생을 소유한 자는 나를 믿는 자이기 때문에 결코 죽지 않는다. 너는 지금 내가 한 이 말을 진실로 받아들이고 마음에 새겼는가? 이 말을 들은 마르다가 엠마누야에게 다시 말하였다. 주여, 나는 당신이 메시아 곧 야웨가 보낸 야웨의 아들이요 세상 속으로 온 자임을 믿소. 마르다가 엠마누야에게 그렇게 말한 후 자신의 길로 다시 가서 자매인 마리아를 아무도 모르게 불러 말하였다. 랍비가 와서 너를 찾는다. 마리아는 마르다가 한 말을 듣고 속히 일어나 그를 찾았다. 엠마누야는 아직 마을 안으로 들어가지 않았고 오히려 마르다가 그를 맞이한 그 장소에 있었다. 마르다와 함께 집 안에 있으면서 마르다를 위로하였던 많은 히브리인들이 마리아가 갑자기 서둘러 일어나 밖으로 나가는 것을 보았다. 히브리인들은 마리아를 따라가며 말하였다. 마리아가 무덤에서 다시 슬피 울려고 그곳으로 간다.
마리아가 엠마누야가 있는 곳에 와서 그를 보았다. 마리아는 엠마누야의 두 발 앞에 엎드려 말하였다. 주여, 만일 당신이 이곳에 있었더라면 나의 오라비 나사로는 죽지 않았을 것이오. 이 말을 들은 엠마누야는 마리아가 우는 것과 마리아와 함께 온 히브리인들이 같이 우는 것을 보고 그들이 보는 앞에서 두 눈을 들어 거룩한 아버지 야웨를 바라보며 참담한 심정으로 그들에게 다가가서 그들과 함께 슬퍼하였다. 엠마누야가 히브리인들과 마르다와 마리아와 같이 그들의 아픔을 알고 울면서 말하였다. 너희는 내가 진심으로 사랑하는 나사로를 어디에 뉘었는가? 히브리인들과 마르다와 마리아가 그에게 말하였다. 주여, 이쪽으로 와서 보소서. 라며 길을 가리켰다. 엠마누야는 히브리인들과 마르다와 마리아가 보는 앞에서 한참을 울었다. 히브리인들은 엠마누야가 한참 동안 말없이 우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저자가 얼마나 나사로를 사랑하였는지 봐라. 엠마누야는 그들의 이런 소리를 들었음에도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고 아무 말 없이 진심으로 슬퍼하며 무덤으로 갔다. 그곳은 동굴이었고 돌이 그곳에 놓여 있었다. 엠마누야가 무덤 앞에서 모든 사람들이 보는 가운데서 말하였다. 너희는 무덤 위에 놓여 있는 저 돌을 치워라. 그 수많은 무리의 사람들 속에 같이 있었던 마르다가 그 말을 듣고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주여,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이미 썩고 악한 냄새가 진동하고 있소. 마르다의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다시 말하였다. 내가 아까 네게 말했던 것처럼 만일 내가 내 앞에 있는 자가 야웨의 아들인 것과 영생을 주는 자라는 것을 믿는다면 너는 야웨의 영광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한 것을 듣지 않았는가? 그때 히브리인들 몇 명이 나사로가 눕혀진 장소에 가서 그 돌을 치웠다. 그 돌을 치운 모습을 보고 엠마누야가 자신의 두 눈을 들어 하늘을 올려다보며 거룩한 아버지 야웨에게 말하였다. 거룩한 나의 아버지, 당신은 항상 늘 나를 사랑하고 나의 간구를 들어주어 감사하고 또 영광을 올리오. 그리고 당신이 항상 나의 간구를 들어주는 것을 내가 알고 있고 또 당신의 영광으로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것 또한 알고 있소. 당신의 영광 속에서 내 주변에 서 있는 수많은 무리의 사람들 앞에서 내가 당신에게 감사와 영광을 올리는 이유는 내 주변의 수많은 자들이 야웨의 왕국에 있는 거룩한 나의 아버지, 당신이 나를 이 세상에 보낸 것을 믿게 하려는 것이요.
이 말을 마치고 엠마누야가 다시 큰 목소리로 아버지 야웨의 영광 속에서 말하였다. 사랑하는 나의 친구 나사로야, 밖으로 나와라. 이 말이 끝나자 죽었던 나사로가 손과 발이 수의에 묶인 채 나왔는데 그의 얼굴도 작은 수건으로 감겨 있었다. 엠마누야가 자기 주변에 있던 수많은 무리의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나사로의 몸에 묶여 있는 수의를 풀어주고 그가 직접 걸어 다니게 하라. 그때 히브리인들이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았다. 엠마누야가 아버지 야웨의 영광 속에서 나사로를 살린 것을 직접 보고 이 수많은 무리의 사람들이 엠마누야가 야웨의 아들이라는 것을 믿었다. 그러나 그들 중 일부는 율법의 치리자 바리새인들에게 가서 엠마누야가 행한 일들을 그들에게 알렸다. 이 말을 들은 율법의 치리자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이 공회에 모였다. 이들이 한 목소리로 말하였다. 우리가 이제 이 엠마누야라는 자에 대하여 어떻게 얘기를 하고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하겠는가? 이는 그자가 많은 사람들에게 기적을 행하였다 라고 말하였기 때문이다. 또 만일 우리가 이 엠마누야라는 자를 이대로 가만히 두면 모든 사람들이 그를 야웨의 아들로 믿을 것이다. 그러면 소문이 퍼져 이 모든 사실들에 대해 로마인들까지도 알게 되어 그들이 우리 처소와 민족들을 모두 빼앗아 갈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 그들 중 가야바라는 이름으로 불리는 자, 그자가 그의 대제사장이었다. 그는 대제사장으로서 바리새인들과 제사장들에게 큰 목소리로 이같이 말하였다. 너희는 무지한 것인가? 어찌 아무것도 모르는 것인가? 한 사람이 수많은 사람들을 위하여 죽음으로써 민족 전체가 멸망하지 않는 것이 우리에게 유익한 것임을 너희가 정말 알지 못하는 것인가? 이 말은 가야바 스스로 말한 것이 아니라 그가 그의 대제사장으로서 엠마누야가 히브리 민족을 위함과 또 모든 히브리 민족뿐만 아니라 앞으로 메시아 엠마누야를 통해 야웨의 약속의 유업을 받게 될 모든 자들을 대표해서 그가 예언한 것이었다. 이는 엠마누야의 죽음이 히브리 민족뿐만 아니라 앞으로 엠마누야를 믿고 야웨의 약속의 유업을 받아 영생을 소유할 야웨의 아들들과 딸들을 하나로 모으기 위한 것이기도 하였다. 이 말을 들은 모든 바리새인과 제사장들이 가야바와 함께 도모하여 엠마누야를 죽이려고 의논하기 시작하였다. 엠마누야는 히브리인들 사이에서 더 이상 드러나게 걸어 다니지 않았다. 베다니를 떠나 또 유대를 떠나 광야에서 가까운 지방으로 가서 에브라임이라는 도성에 이르렀고 그곳에서 그를 따르는 형제들과 함께 계속 거하였다.
이후에 히브리인들의 율법을 중시하는 유월 잔칫날이 가까워졌다. 그리하여 많은 자들이 지방으로부터 나와 유월 잔칫날 전에 자신들을 정결케 하고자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다. 예루살렘에 올라온 히브리인들이 엠마누야를 찾았다. 히브리인들이 성전 안에 있는 동안 자기들끼리 서로 말하였다. 너희는 어떻게 생각하는가? 엠마누야라는 자가 잔칫날에 예루살렘에 오지 않겠는가? 대제사장과 모든 바리새인이 명령하여 누구든지 엠마누야가라는 그자가 있는 곳을 알고 있는 자들은 그자를 붙잡을 수 있도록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에게 알려야 한다고 한 것이다. 제구 장. 엠마누야는 유월 잔칫날 엿새 전에 베다니로 왔다. 그 장소는 나사로가 죽었던 장소였는데 엠마누야가 진심으로 사랑한 죽은 나사로를 살린 곳이었다. 그 장소에 엠마누야가 왔는데 베다니 지역의 사람들이 엠마누야에게 만찬을 마련하였고 마르다 또한 만찬 준비를 거들었다. 나사로도 그와 함께 식탁에 앉은 자들 중 하나였다. 엠마누야는 그들이 청한 만찬을 기뻐하였고 그 만찬에 참석하였다. 그러고는 이 만찬에 참석한 모든 사람을 한 사람 한 사람 눈여겨보고 그들을 진심으로 사랑하였다. 이 만찬에 참여한 사람들 중 옷을 허름하게 입고 온 자들도 있었다. 그를 따르는 그의 형제들 중 가룟 유다가 이같이 그들을 향해 말하였다. 너희들은 어찌하여 이 만찬에 우리 랍비가 참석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옷을 단정하게 입지 않고 허름하게 입고 만찬에 참석하였느냐? 가룟 유다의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그에게 말하였다. 네가 나의 영광을 위하여 이 만찬에 참석했다고 생각하느냐? 이 만찬에 참석하는 것과 이들이 옷을 허름하게 입고 이 만찬에 참석하는 것이 무슨 상관이냐? 이들이 옷을 허름하게 입은 것이 이 만찬을 더럽히게 하는 것이냐? 아니면 너를 더럽히게 하는 것이냐? 이들이 허름한 옷을 입고 이 만찬에 참석한 이유는 이 만찬이 중요해서가 아니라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 만찬에 참석한 것이다. 만찬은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참석할 수 있고 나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아무리 만찬에 초대한다 한들 오지도 않는다. 허름한 옷을 입고 이 만찬에 참석한 자들을 가만히 내버려 두어라. 이 말을 한 후 엠마누야는 또 만찬에 참석한 모든 자들을 향하여 말하였다. 가난하고 헐벗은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다. 그러나 나는 항상 너희들 곁에 있지 않다. 이 말을 들은 잔치에 참석한 히브리인들 중 많은 자들이 엠마누야가 한 이 말에 대한 의미를 깨닫지 못하였다.
만찬에 참석한 자들 중 일부는 엠마누야를 보려고 온 것만이 아니라 그가 죽었다가 살아난 나사로를 보려고 만찬에 참석하였다. 실로 이런 이유로 참석한 자들이 더 많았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결탁하여 나사로 또한 엠마누야와 함께 죽이려고 의논한 부분이 있었다. 이는 나사로로 인해 만찬에 참석한 자들 중 많은 히브리인들이 율법을 버리고 엠마누야를 믿었기 때문에 그와 나사로를 죽이려고 의논을 한 것이다. 다음 날 잔칫날에 왔던 수많은 사람들이 엠마누야가 예루살렘으로 오고 있다는 것을 들었다. 그러자 그 사람들은 먼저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엠마누야를 기다리고 있었다. 엠마누야가 나타나자 그들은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종려나무 가지들을 취하여 엠마누야를 맞이하러 밖으로 나가서 그를 향해 큰 목소리로 외쳤다. 호산나, 야웨의 이름으로 오는 이스라엘의 왕은 찬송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다. 처음에는 그를 따르는 형제들이 이런 모든 상황을 이해하지 못하였다. 그러나 엠마누야가 영광을 받았을 때 그제서야 형제들은 이런 모든 것들이 엠마누야에 관하여 쓰여졌다는 것과 이런 것들이 엠마누야가 행한 것이었음을 기억하였다. 엠마누야가 나사로를 무덤에서 나오도록 부르며 죽었던 나사로를 살렸을 때 그와 함께 있었던 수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보고 받아들였다. 이러한 이유로 수많은 사람들이 엠마누야를 맞이하였으니 그 사람들은 엠마누야가 선한 이적을 행한 것을 들었기 때문이었다. 바리새인들이 자기들끼리 서로 말하였다. 너희가 아무것도 이기지 못하고 있음을 너희들도 알고 있는가? 보라, 율법을 중시하는 히브리 민족 중 일부가 엠마누야를 따라갔다. 수많은 사람들 사이에 있던 어떤 헬라인들이 율법에 명시되어 있는 잔칫날에 엠마누야를 경배하기 위해 찾으러 올라왔다. 그 헬라인들이 갈릴리 벳새다 출신 빌립에게 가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하였다. 보소서, 우리가 소문으로 들은 선한 이적을 행하는 엠마누야를 만나고 싶소. 헬라인들의 말을 들은 빌립이 안드레에게 알리고 다시 안드레와 빌립이 서로 대화한 후 이 사실을 엠마누야에게 알렸다. 안드레와 빌립이 얘기한 그 말을 듣고 엠마누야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아들이 거룩한 아버지 야웨의 영광을 받아야 하는 그때가 왔다. 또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말하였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사랑으로 너희에게 권면한다. 한 알의 밀이 땅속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그것은 홀로 남겨져 있다. 그러나 만일 이 한 알의 밀이 죽는다면 그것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 또 이르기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생명을 잃을 것이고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지 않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찾아 영생에 이를 것이다. 누구든지 나를 섬긴다면 율법을 버려라. 야웨의 아들이 있는 곳에는 나의 아버지인 야웨도 있다. 누구든지 야웨의 아들을 섬기고 사랑한다면 야웨의 왕국에 있는 거룩한 나의 아버지 야웨가 그 아들을 섬기고 사랑하는 자들을 사랑할 것이다. 나의 중심이 너무 괴롭다. 내가 무슨 말을 하겠는가? 엠마누야가 이 말들을 하고 하늘을 우러러보며 거룩한 아버지 야웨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거룩한 나의 아버지여, 이 시간으로부터 당신의 뜻을 나에게 나타내 보이소서. 거룩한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소서. 이 말이 끝나는 동시에 야웨의 왕국에 있는 거룩한 아버지가 직접 육성으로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내가 나의 사랑하는 아들 엠마누야를 영화롭게 하였고 또한 나의 사랑하는 아들의 이름을 다시 영화롭게 할 것이다. 이 말은 야웨가 육성으로 직접 엠마누야에게 한 말이었다. 이 일이 있고 난 후 엠마누야의 주변에 있던 수많은 무리들이 이것은 천둥이 친 것이다 라고 말하였다. 또 다른 이들은 아니다. 하늘에서 온 사자가 엠마누야에게 말한 것이다 라며 수군수군거렸다. 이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말하였다. 이 음성은 나로 인해서 임한 것이 아니라 내 주변에 있는 너희들을 위하여 임한 것이다. 이제 야웨의 왕국에 있는 거룩한 나의 아버지 야웨의 시간 속에서 이제 야웨의 아들인 나를 멸시하고 업신여기고 미워하며 죽이려고 하는 이 세력들이 쫓겨나고 망할 것이다. 엠마누야가 이 말을 수많은 사람들에게 한 것은 자기 자신이 어떠한 죽음으로 죽어야 하는지 직접 알려준 것이다. 엠마누야의 주변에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수군거리며 말하였다. 우리가 율법에 의한 바로는 메시아가 영원토록 거한다는 것이다. 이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다시 그들에게 말하였다. 앞으로 잠시 동안은 야웨의 왕국에 있는 거룩한 나의 아버지가 세상에 보낸 빛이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며 너희는 그 빛이 있는 동안에 다닐 것이다. 이는 어둠이 너희에게 더 이상 닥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다. 어둠 가운데 다니는 자는 자기 스스로가 어디로 가는지 방향을 모르기 때문이다. 너희에게 빛이 있는 동안 그 빛을 받아들여라. 이는 너희로 하여금 거룩한 나의 아버지의 빛의 자녀들이 되게 하려 함이다. 이 모든 말을 다 한 후 엠마누야는 그들을 떠났고 자신을 숨겼다. 어떤 자들은 비록 엠마누야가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많은 선한 이적을 행하였을지라도 여전히 엠마누야를 야웨의 아들로 믿지 않았다.
율법의 최고 치리자들 중 어떤 자들은 엠마누야를 야웨의 아들로 믿었다. 그러나 바리새인들 때문에 그들은 엠마누야를 야웨의 아들로 시인하지 못하였으니 이는 자신들이 회당에서 쫓겨날까봐 두려워하였기 때문이다. 이는 율법의 최고 치리자들이 사람들의 찬사를 야웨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고 기뻐하였기 때문이다. 엠마누야가 수많은 사람들 속에서 다시 이렇게 말하였다. 나를 본 자는 나를 보낸 거룩한 나의 아버지 야웨를 본 것이다. 이는 내가 스스로 말한 것이 아니다. 나를 보낸 거룩한 아버지 곧 야웨가 내가 말할 것과 내가 전하고 가르쳐야 하는 것들을 나에게 친히 가르쳐 주었기 때문이다. 나는 거룩한 아버지 야웨의 가르침이 영원한 생명임을 알고 있다. 그러므로 내가 전하고 가르치는 것은 무엇이든지 거룩한 아버지가 나에게 말한 그대로이니 내가 진실되게 그대로 전하고 가르치는 것이다. 제 십 장. 유월 잔칫날 전에 엠마누야는 이 세상에서 할 일을 다 마친 후 아버지 야웨의 왕국으로 들려 올려져 떠나가야 하는 시간이 왔음을 알았을 때 그는 세상 속에 있는 자기 자신의 사람들을 진실되게 사랑하였으니 사랑하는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는 그 마음은 변함이 없었다. 엠마누야는 거룩한 아버지 야웨가 자신의 두 손에 모든 권한을 부여한 것과 자신이 자기 아버지 야웨로부터 왔다가 다시 아버지에게로 가는 것을 알았다. 엠마누야는 만찬 자리에서 일어나 자신의 의복을 한쪽으로 넣고 수건 한 장을 가져다가 자기의 허리에 둘렀다. 그러고 나서 엠마누야는 대야에 물을 가득 부어 자신의 사랑하는 형제들과 자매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였고 또 자신의 허리에 두른 수건으로 사랑하는 형제들과 자매들의 발들을 닦기 시작하였다. 그때 엠마누야가 게바에게 다가갔고 게바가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랍비여, 당신은 절대로 내 두 발을 씻기지 못하오. 엠마누야가 게바에게 말하였다. 내가 하는 일을 너는 지금 모르지만 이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 이 말을 들은 게바가 엠마누야에게 또 말하였다. 랍비는 결코 내 두 발을 씻기지 못하오. 라고 하자 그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게바에게 다시 말하였다. 만일 내가 너를 씻기지 않는다면 너는 처음이자 마지막인 이 유월 잔칫날 마지막 만찬에 나와 함께 할 수 없다. 이 말을 들은 게바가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랍비여, 나의 두 발뿐만 아니라 나의 두 손과 나의 머리도 씻겨주오.
이 말을 들은 엠마누야가 게바에게 말하였다. 이미 씻겨진 자는 두 발 말고는 씻을 필요가 없으니 오히려 몸 전체 곳곳이 다 깨끗하다. 그렇게 하여 엠마누야가 그의 사랑하는 형제들과 자매들의 모든 발을 다 씻기고 나서 자신의 의복을 다시 꺼내며 앉은 뒤에 사랑하는 형제들과 자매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너희들은 내가 너희들에게 행한 일이 무엇인지 아는가? 너희는 모두 나를 랍비 또는 주라고 부른다. 그런즉 너희가 모두 잘 말하는 것이다. 이는 내가 랍비 또는 주가 맞기 때문이다. 그렇다면 내가 너희의 랍비와 주로서 너희의 발을 씻겼는데 너희들도 서로 사랑으로 발을 씻겨주고 섬기는 것이 마땅하다. 이는 내가 너희 모두에게 한 본보기를 남겼으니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처럼 너희도 나처럼 행하게 하려 함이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사랑으로 너희에게 권면한다. 종은 자신의 소유주보다 더 위대하지 않고 또 보냄을 받은 자는 그를 보낸 자보다 더 위대하지 않다. 만일 너희가 사랑으로 권면한 내 말을 듣고 알고 받아들이고 서로 사랑으로 섬기면 너희는 모두 그것들을 행한 것이기 때문에 야웨의 기쁨과 영광이 된다. 나는 너희에게 알린다. 그 일이 있을 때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하려 함이니 곧 나는 거룩한 야웨의 아들이라는 것이다. 진실로 진실로 내가 사랑으로 또다시 너희에게 권면한다. 내가 누구를 보내든지 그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받아들인 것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자는 나를 보낸 거룩한 나의 아버지 야웨를 받아들인 자이다. 만일 나의 아버지 야웨가 아들 안에서 영화롭게 된다면 나의 아버지도 자신 안에서 아들을 영화롭게 할 것이고 또 영화롭게 할 것이다. 나의 사랑받는 형제들과 자매들아, 앞으로 잠시 동안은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고 너희는 나를 찾을 것이다. 그리고 내가 히브리인들에게 말했듯이 너희는 내가 가는 곳으로 올 수 없다. 이제 나는 너희에게도 그들에게 한 말을 똑같이 한다. 내가 너희에게 거룩한 아버지 야웨의 새로운 가르침을 전하겠다. 너희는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정말로 진실되게 사랑했듯이 너희도 진실되게 서로 사랑하라. 만일 너희가 서로에게 진실된 사랑이 있다면 이 사랑으로 인해 모든 사람들이 너희를 보고 나의 형제들과 자매들임을 알게 될 것이다. 엠마누야의 이 말을 듣고 형제 중 한 명인 게바가 엠마누야에게 말하였다. 랍비여, 당신은 어디로 가오? 엠마누야가 게바에게 다시 말하였다. 내가 가는 그곳에는 지금은 네가 따라올 수 없다. 그러나 이 모든 일 이후에는 네가 나를 따라올 것이다.